지금부터 미일한 북침핵 전쟁 책동 분쇄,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 관제 반파쇼 전국 순회투쟁 용산 집무실 앞 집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자주통일과 민주주의를 위해 투쟁하다 산하하신 열사들을 기리며 묵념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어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없고 깃발만 나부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산천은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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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매국 파쇼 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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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매국 북침연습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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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매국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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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매국 전쟁동맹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첫 번째 발언으로 평화협정 운동본부 이적 상임대표 발언입니다.
미국이 몰아온 신냉전 강풍이 동남아시아 지역 온 지역의 온한 공기를 밀어내고 있습니다. 지난 일월달 미 해군 강습 상륙함 마킨 아일랜드호가 싱가포르에 나타나 이 년 만에 합동군사연습을 재개하였습니다. 또 코브라 골드 합동군사훈련이 사월달에 필리핀에서 열렸습니다. 거기에는 일만 이천여 명의 미군을 비롯한 방대한 무력이 동원되어 중국 남해에서는 사상 초유의 실탄 사격 훈련을 포함한 발카탄 합동군사훈련이 연이어 이어졌습니다. 작년 한 해에서만 중, 중국 남해에서 미군의 군사 연습 횟수가 백여 차, 정찰 행위가 만 회차로 급증하고 미 핵 항공모함 타격 집단의, 집단들의 배비기일이 적어도 사, 육 일로부터 십 일 이상으로 늘어났습니다. <coughs> 미국에서는 제일 큰 미 항공모함이 바로 중국 앞바다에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미국이 중국과 조선, 러시아를 침략하기 위한 하나의 전쟁 연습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의 남쪽에 있는 우리 젊은이들을 끌어다가 전쟁터에 먹이사슬 구조, 구조로 끌고 가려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이에 맞추어서 일본에 가서 굴종의 외교를 하였는가 하면은 또는 미국에 가서 미국의 푸들 노릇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미국은 지금 남조선에서 뜯어먹을 것을 다 뜯어먹고야 나가겠다는 속셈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한미동맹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요즘 들어서는 삼성 산업단지를 미국으로 옮겼습니다. 그것조차도 다 빼앗아 먹겠다는 것이고, 더욱더 전쟁 연습에 돌입해서 미국의 무기를 이 땅에 다 팔아먹겠다는 것입니다. 최근에 발표된 것입니다마는 문재인 정권에서 다섯 번 들였던 무기 수, 무기 수입, 수, 수입을 바로 그 배 이상으로 늘어났다는 것은 바로 이를 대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은 대통령이 아니라 미국의 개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미국이 시키면 시킨 대로 일본에 가서 후쿠시마 오염수를 들이라 하면은 말없이 이 땅의 백성들은 상관없이 들여오고, 또 독도가 일본 땅이라고 하면은 독도도 일본 땅이라고 약속하고 돌아오는 그런 푸들이, 미국의 푸들이 바로 윤석열이라는 것입니다. 윤석열을 오 년 동안 대통령 시켜놓으면은 이 땅에 남아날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윤석열 정권을 지키고 있는 경찰이나 그리고 국정원, 먼저 꿈을 깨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윤석열, 윤석열 정권의 경찰이 아니라 이 땅 이 백성들의 경찰이고 이 땅 이 백성들의 이익을 위한 국정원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이 국정이라는 곳은 바로 미국 씨아이에이의 쫄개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진보적인 인사들 집집마다 군함발로 신고 들어가서 압수수색하고 있습니다. 오늘 또 내 귀에 들려오는 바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동료들, 독일의식을 가지고 열심히 반미의식에 글쓰고 또 조국을 사랑하는 글쓰는 아무런 힘도 없는 선비들을 대상으로 해서 압수수색을 개혁하고 그들을 잡아가고 있습니다. 군사정권 때 전두환이가 하던 모습보다 더한 더러운 모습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그리 오래 갈 것 같느냐? 천만의 말씀. 윤석열이가 잡고 있는 정권이 이제 사 년 남았어. 그 사 년 동안 미국 놈들은 윤석열 개부리 먹듯이 다 부려먹고는 윤석열 또한 감방으로 가야 될 것입니다. 제 말이 틀리는가? 그것은 사 년 뒤 보면 알 것입니다. 아니, 사 년이 되기 전에 윤석열은 미국이 팽, 팽칠 것, 팽칠 것입니다. 그러면 어디로 갑니까? 갈 곳은 교도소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국힘당 출신들의 대통령들은 한결같이 깜빵을 안 가고는 안 됩니다. 다 깜빵 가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미제를 등에 업고 백성들을 졸라보고 마음대로 행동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저들이 정권을 계속 잡고 있다면 이 나라 살림살이 하나도 안 남아있을 겁니다. 숟가락, 숟가락 몽둥이까지 다 달아날 지경인 것이라. 윤석열, 지금은 대통령이라고 포함되고 간접까지 경찰들을 동원해서 출퇴근을 하면서 즐기고 있을 것입니다만, 그러나 곧 후회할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그런 미국의 푸들 노릇을 하는 윤석열을 쫓아낸과 동시에 미국을 윤석열을 개, 개부리듯이 하는, 또는 이 땅의 정권들을 개부리듯이 하는 미국을 쫓아내지 않고서는 이 땅에는 진정한 자주가 오지 않습니다. 미국은 이 땅에 안보를 위해 상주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상주하고 있고 중국을 향해서 군산 기지를 유지하고 있고 평택 기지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왜 기지들이 다 서쪽에 있습니까? 바로 중국을 치기 위해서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중국이 가만히 있습니까? 중국의 미사일이 바로 이 땅으로 날아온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의 목숨들이 갱각에 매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남북 간의 전쟁이 아닙니다. 북쪽의 미사일은 미국을 향해 있지 남쪽을 향해 있지 않습니다. 모두 꿈 좀 깨시고 미국 놈들이, 이 양키 무리들이 어떤 놈들인지 제발 좀 바르게 바라봐 주십시오. 우리는 그때까지 우리 동지들과 함께 빨갱이 소리 들어가면서 싸울 것입니다. 빨갱이 소리를 만 번을 듣더라도 우리가 할 말을 하면서 살겠습니다. 함께 싸웁시다. 투쟁!
다음으로 반일행동 회원의 발언입니다.
옥일기를 단 일본 군함이 부산항에 들어온다고 합니다. 윤석열이 방발한 유사시 한반도 자위대 개입이 현실로 되고 있습니다. 미국, 일본, 한국 삼 국 간 전쟁 공조를 벌이며 북침핵 전쟁 연습을 벌여대는 게 어느새 일상이 되었을 정도로 한국전은 코앞에 와 있습니다. 지 세븐 정상들의 히로시마 방문은 일본의 고의적인 전범 역사 지우기 작업이었고, 일본을 세계 이 차 대전의 가해국, 전범국이 아닌 피해국으로 탈바꿈하려는 속셈이었습니다. 기시다는 강제징용 역사를 피해자 요구하는 전혀 무관한 미래청년 기금으로 넘기고 그 강제징용으로 조선인 수천 명이 죽은 군함도를 기억 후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시켰고 사도광산 또한 등재시키려 발악하고 있습니다. 제국주의라는 것이 그렇습니다. 침략과 약탈, 전쟁과 학살, 점령과 지배, 사람의 가면을 쓴 짐승들의 짓입니다. 그것이 대단한 세계 질서라도 되는 마냥 맹종하며 따라다니는 파쇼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기시다가 제 아무리 평화헌법 개악으로 전쟁 가능한 국가로 변모해 한반도 재침략을 노골적으로 표출한들 일본은 절대 이 차 세계대전 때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일본이 이 땅에서 쫓겨난 그날처럼 다시는 단 한 발도 이 땅에 그 더러운 발을 들일 수 없을 것입니다. 적들은 그 어느 때보다 분열됐지만 아측은 전대미문의 연대 단결을 보여주는 전쟁 정세입니다.
일 군국주의는 우리의 반제 반일투쟁으로 샅샅이 분쇄돼 마침내 파멸의 그날을 맞이할 것입니다. 현 정세에서 반제와 반파쇼는 하나입니다. 친일호전 파쇼 윤석열을 타도하고 일제국주의, 미제국주의를 끝장내는 반제, 반파쇼 투쟁으로 전세계 민중이 온 사회의 주인이 되는 승리의 그날까지 끈질기게 싸워나갑시다. 투쟁!
예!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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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매국 파쇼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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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매국 북침연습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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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매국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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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일매국 전쟁동맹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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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발언입니다.
세상이 거꾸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선열들이 피로써 이뤄놓은 민주주의가 역행하고 있습니다. 파쇼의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친일 호전과 친미 호전과 친일 매국노, 역대급으로 부패하고 무능하고 독재까지 일삼는 자가 대통령 자리에 있으니 오늘날 우리의 민주주의는 끝이 보이지 않는 낭떠러지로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낡아 빠진 옛날 옛적 간첩몰이나 버려대고 이 땅이 남에서 북으로, 동에서 서로 갈라지고 분열되어 싸우고 또 싸우도록 부추기고 있는 작자입니다. 최근 윤석열의 파쇼적인 간첩 조작은 전교조까지 뻗어갔고 이 땅의 통일 애국인사, 노동운동가 활동가들에 대한 무차별적인 파쇼망동이 자행되고 있는 현실입니다. 윤석열 정부 하에서 집회 시위 제한 조치까지 논의되고 있는 마당에 이제는 쉽게 집회를 할 수도, 윤석열 타도에 목소리를 낼 수도, 심지어 생각하는 것마저 가로막히는 것은 당연한 수순이 될 것입니다. 지금이 이십일 세기가 맞는지 의심이 듭니다. 세계 그 어떤 나라도 집회 시위의 자유, 사상과 표현의 자유를 가로막는 나라는 없습니다. 오직 친일, 친미, 호전 파쇼, 윤석열 정부하에서 불가능이 가능한 것으로 되고 비정상이 정상이 되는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현재 동아시아에서 고조되고 있는 전쟁 위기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윤석열이 이토록 미쳐 날뛰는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전쟁에 눈이 멀어 동아시아에서 핵전쟁을 벌여보고자 하는 미국과 일본을 등에 업고 망나니 칼춤을 추며 우리 민족과 민중의 목전에 칼날을 들이밀고 있습니다. 핵전쟁 전야의 한반도는 모두가 아는 사실입니다. 이제는 전쟁이 터지는가 안 터지는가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 전쟁이 터지는가의 문제만이 남았습니다. 우리는 민생을 내팽개치는 것을 넘어 민중의 숨통을 조이고 피로써 이뤄낸 이만큼의 민주주의마저 짓밟아버리는 윤석열을 타도해야 합니다. 윤석열을 가만히 둔다면 파쇼 시대에 탄압받고 억압받으며 사나 전쟁으로 인해 끔찍한 죽음을 맞이하나 이 두 가지 선택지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가장 존엄 높은 우리 민족이 사람답게 살지 못할 이유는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 그러니 투쟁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파쇼의 시대를 끝장내는 방법, 민중을 위하고 민중에 의거한 진정한 민주주의, 다시는 역행하지 않을 참된 민주주의, 민중민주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선 윤석열을 타도해야 합니다. 윤석열 타도 없이 우리 민중의 생명과 존엄은 끝도 없이 짓밟히고 있다는 것을 우리 모두 잘 알고 있습니다. 차라리 전쟁이라도 나면 좋겠다고 이야기하는 민심에는 지금의 파쇼의 시대가 모든 것을 앗아갈 전쟁보다 더 고통스럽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 정세는 온 민중이 한 사람처럼 떨쳐나서 반제, 반파쇼 투쟁을 가열하게 전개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을 타도합시다. 윤석열 타도만이 우리 민중이 살 길입니다. 더 힘차게 투쟁합시다. 투쟁!
다음으로 민중민주당 당원 발언입니다.
윤석열은 미제의 주구이자 호정강입니다. 미제의 지시라면 민족을 버립니다. 미제의 핵 전쟁 책동에 놀아나 어떻게든 남코리아에 핵을 들여오기 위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미남 합동 군사훈련인 연합 합동 화력 경멸훈련을 벌이며 민족의 가슴에 총뿌리를 겨누고 있습니다. 이를 언론을 통해 자랑인 듯 떠버리고 있습니다. 민족의 수치인 윤석열입니다. 미제의 지시라면 양재물도 마실 민족 반역자가 바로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은 또한 민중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세계적 인플레이션으로 경제위기가 심각해지는 상황에서 윤석열 정부는 전쟁 연습에 몰두하며 민생을 파탄시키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로 인한 민중의 고통은 민중의 삶을 앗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무분별한 공공요금 인상으로 영세사업자들의 삶도 빼앗아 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간다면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윤석열이 대통령이 되고 일 년 만에 이루어진 일입니다. 윤석열은 타도의 대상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윤석열에게는 민중에 의한, 민중의 힘에 의한 타도만 있을 뿐입니다. 윤석열 타도만이 민중이 살고 민중이 살 길입니다. 제국주의 주구인 윤석열을 타도하고 민중이 주인되는 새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 투쟁!
지금 이 자리에는 비전향장기수 안학섭 선생님 함께 참여하고 계십니다. 이어서 성명 낭독이 있겠습니다.
동아시아 핵전쟁을 획책하는 친미친일 주구 윤석열을 타도하자. 동아시아의 핵전쟁 위기가 도래했다. 미국을 위시한 제국주의 동맹국들은 지 세븐 정상회의를 빌미로 북, 중국, 러시아에 대한 침략의 발톱을 드러냈다. 동유럽에서 우크라이나 민중을 총알받이로 앞세워 자행되고 있는 미국의 대리전인 우크라이나전이 동아시아에서 우리 민중과 대만 민중을 상대로 한 침략 전쟁으로 전화될, 위, 전화될 징후가 더욱 농후해지고 있다. 윤석열은, 윤석열은 이십삼 일 지 세븐 회의 기간 자유와 법치수호 국가들의 강력한 연대와 협력을 촉구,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은 전 세계 자유국가에 대한 도발이라며 제국주의 전쟁 책동의 앞잡이를 자처했다. 더해 바이든, 기시다와의 결탁을 한미일 삼국 간 안보 공조 체제의 한 단계 격상이라면서 북침 공모를 노골화했다. 친미친일 주구 윤석열은 미국, 일본과 대북 침략 도발 책동을 심화하고 있다. 지난달 한미일 미사일 방어훈련에 이어 삼십일 일 한미일과 호주가 참가하는 다국적 해양차단 훈련 이스트 엔데버 이십삼을 실시한다. 이번 훈련에 욱일기를 게양한 일본 해상자위대 함정의 부산항 입항 가능성이 예고됐다.
일본 재무장에 호응해온 윤석열 친일 매국 정부가 미군 침략 무력에 더해 일자위대 무력까지 끌어들이는 것은 예측된 수순이다. 한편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지 세븐 회의에서 젤렌스키 신나치에게 각종 지원에 확약한 윤석열이 미국을 통해 우크라이나에 포탄 수십만 발의 이송을 진행 중이다. 미일 꼭두각시 윤석열로 인해 동유럽전은 동아시아전으로 빠르게 확대되고 있다. 윤석열은 북침 핵전쟁 도발에 광분하며 동시에 파쇼화도 더욱 강화하고 있다. 보안법 관련 수사가 끊이지 않으며 통일애국 인사, 노동운동 활동가들에 대한 간첩 조작으로 구속자가 열 명에 이른다. 민주노조를 범죄 집단, 부패 세력으로 매도하고 전임 정권 비난, 제일 야당 탄압에 골몰하면서도 지난 일 년은 잘못된 국정을 바로잡는 과정이라고 자찬하는 윤석열의 파렴치함에 온 민중이 격분하고 있다. 윤석열 파쇼 후에는 정보원, 파쇼 경찰과 경호처, 방첩사 등 파쇼 통치 기반을 강화하려 노골적으로 날뛰며 계엄령 망상의 검은 속내까지 드러냈다. 감히 오월 정신을 입에 올리며 광주 민중항쟁 정신까지 훼손하려던 윤석열의 파쇼 본색에 반윤석열 민심은 거세지고 있다. 전쟁 도발자, 파쇼 독재자 윤석열을 즉각 타도해야 한다. 삼 차 세계대전을 목전에 둔 위험천만한 전쟁 정세다. 우리 민중의 생명을 담보로 전쟁 노름을 벌이는 윤석열이 있는 한 전쟁은 반드시 터진다. 미친 듯이 벌이는 북침 핵전쟁 연습과 미일한 삼각군사동맹은 대북 선전포고가 되어 진짜 전쟁을 부르고 있다. 동유럽전에 능가하는 동아시아전의 발발은 시간 문제가 됐다. 윤석열이 과연 이 전쟁을 감당할 수 있겠는가? 우리 민중은 친일 매국, 친미호전의 윤석열 타도 투쟁으로, 투쟁으로 제국주의 침략, 제국주의 전쟁 책동을 분쇄하고 스스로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려 한다. 우리 민중의 반제 반파쇼 항쟁은 자주와 민주, 평화와 통일의 새 시대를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 서울 용산 집무실 앞 민중민주당 반미투쟁본부 반일행동 반파쇼 민중행동.
마지막으로 반미반정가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이제 실체는 드러났다. 전 세계 중에 적은 미제 한발 두발 전진하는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미. 진정 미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제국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친일매국 파쇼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신정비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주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전 세계의 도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구호 외치겠습니다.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친일매국 파쇼호전 윤석열 타도하자! 친일매국 북침연습 윤석열 타도하자! 친일매국 전쟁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친일매국 전쟁동맹 윤석열 타도하자! 이상으로 미일한 북침 핵전쟁 책동 분쇄, 친일매국 친미호전 윤석열 타도, 반제 반파쇼 전국 순회투쟁, 용산 집무실 앞 집회를 마치겠습니다.